내가 이렇게는 못 산다. 아, 이렇게는 못 살아. 이렇게는 못 산다. 내가 이렇게는 못 산다. 아,
매운맛으로 발라버려.
으이씨, 집이 불에 다 타버렸다.
불패로 발라버려.
아, 진짜 우리 집이 다 불타버렸다.
불패 뼈까지 발라버려. 아무리 교인이라도 집에선 친환경 안 할 거예요.
아, 아, 진짜 내가 이렇게는 못 산다.
친환경을 하고 있었네요.
아이씨, 우리 집이 다 불탔다. 내가 어떻게 알았는데. 아이씨, 어떤 사람이 우리 집에 불내냐. 아, 아,
얼음 한 번에 자유롭게. 에스프레 카페.
아이씨, 어떤 사람이 우리 집에 불내냐. 아, 아, 아.